간다. 맨 끝에부터.
오.
왜 안 가?
자, 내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아, 제발, 제발. 아니. 안 가네, 버려, 씨.
오케이. 그 내 차례.
제가
아무도 못 넣어. 바로 내가 넣어보자.
오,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야, 아, 왜 이렇게.
아, 어?
어, 오케이, 나이스. 하세요.
바로 약간 중앙.
오. 아, 이거 못 넣으면 큰일 나겠는데요. 흑인, 출발! 어, 잠깐. 아니, 가까울수록 안 넣어줘.
오케이. 게임 끝낼게, 이제 그냥.
아, 제발. 깜둥아. 오케이! 나이스, 깜둥. 오, 쟤 어디가. <laughs> 아, 오케이. 어, 제발.
어.
버려야 나 아까, 아, 제발.
<laughs>
아니, 씨.
아니, 너무 이지한데.
아, 있을 거야?
어?
있을 거야?
안 쓰겠냐?
딱. 오, 씨. 오, 오, 진짜야. 랄랄랄라. 아, 왜 나만 때리냐? 아, 진짜. 오, 뭐, 오, 잠깐, 잠깐. 일단, 일단 호텔. 아, 잠깐만. 어, 형님, 형님. 시야. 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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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야. 그래. 빠, 어, 빠세요. 일로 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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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링. 까. 오, 한 번, 한 번만. 어, 씨. 가스트 개쎄.